어머니는 82이에요. 어머님하고 형님을 못 뵌 지가 그럭저럭 10년도 훨씬 더 됐군요. 전 어쩌다 한 번씩 편지를 썼지만 어머님과 형님은 자주 편지를 보내오죠. 어머니는 편지마다 그저 돌아오라는 소리뿐이죠. 형님도 마찬가지고요. 농장에서 일이나 거들면서 같이 지내자는 겁니다. 물론 저도 답장을 쓸 때는 늘상 돌아간다고는 하죠. 그저 이번 항해만 끝나면 돌아가겠다고 하죠. 하지만 막상 육지에 상륙을 하고 나면 꼭 일이 틀어지고 맙니다. 한두어 장 걸치다 보면 흠뻑 취하고 돈은 돈대로 다 날리죠. 나중에는 차비까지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또다시 배를 타게 되고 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엔 아주 작정을 했습니다. 술은 입에 대지도 않기로 말입니다. 이번엔 정말로 돌아가서 고향 사람들도 만나보고 둘러 살아야죠. <laughs> 꼭 어린애로 되돌아간 것만 같아요. 고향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게 말입니다. 오늘 저녁 술을 입에 안 대는 것도 전부 다 그 때문입니다. <laughs> 이걸로 목이나 축이면 충분합니다. <laughs> 우리 어머니는 많이 늙으셨어요. 곧 돌아가실지도 모르는데 이제 안 돌아가면.